네, 대전 서구을 출신의 박범계 의원입니다. 김종갑 우리 한국전력공사 사장님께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우리 존경하는 야당 의원님들은 에너지와 관련해서 현재를 말씀하시는 것 같고, 저희 민주당 의원님들은 미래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당장 먹기 좋다고 잘못 먹다간 탈날 일도 있는데요. 사장님, 세계적으로 재생에너지의 발전량이 증가하고 그 발전 원가가 하락 추세에 있는 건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또 재생에너지의 신규 발전 설비 투자도 아주 그쪽으로 집중되고 있는 것도 현상이 맞지요?
70% 이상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는 줄곧 산자에 와가지고 혁신성장을 강조를 했습니다. 오늘 두 가지 측면에서, 즉 에너지 신산업을 활성화해야 되고 또 하나는 전기요금을 안정화하기 위해서 두 가지, 즉 경제 급전 중심의 전력거래 시스템을 개선해야 되고 또 하나는 정산 조정 개수를 개선해야 된다. 이 두 가지 제안을 좀 드릴까 합니다. PPT 보시죠. 우리나라가 스마트 그리드를 핵심적인 그러한 사업으로 그런 국가 로드맵을 2010년에 확정한 적이 있죠.
네.
그러나 현재 우리나라 12년, 13년, 14년, 15년에 스마트 그리드 주요기기 보급 실적을 보면 큰 변화가 없습니다. 지지부진하다 이렇게 단정하고 싶은데요. 통계상 그렇습니다. 그렇게 보이죠?
네.
뭐 다소간의 발전이 있습니다만 크게 획기적으로 실적이 늘어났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음 거 보시죠. 2015년 기준 한국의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은 1.9%로 독일 29.2%, 영국 24.8%, 일본 16%, 프랑스 15.9%, 미국 13.2% 이런 주요국들에 비해서 매우 낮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OECD 최하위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사장님, 우리나라가 경제 급전, 즉 싼 에너지, 싼 전기를 공급하는 거 중심의 전력거래 시스템 맞습니까?
지금까지 주로 중점이 거기 두어졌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랬습니다.
네.
이 측면은 아마도 현재까지는 친환경 발전원이 발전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데에 뭐 기인한 측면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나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전 세계가 신재생에너지의 투자의 70%를 집중하고 있고요. 또 공급을 늘리게 되면 아무래도 단가가 떨어지겠지요.
네.
세계적으로 단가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 경제 급전 원칙이 그대로 지속되는 한 친환경 발전 설비의 우선순위에서 친환경 발전 설비는 우선순위에서 밀려날 수밖에 없고 또 가동률도 낮아지고 결과적으로 친환경 발전량은 확대되지 않는 소위 세계적 추세에 역행하는 측면이 있는 건 틀림없죠.
네.
그렇습니다. 정산조정계수에 대해서 좀 아십니까?
네.
다음 표 보시죠. 지금 이 정산조정계수라는 것은 소위 두 가지 목적, 2008년 5월에 도입이 됐는데요. 기저전원의 초과 수익을 억제하고 전기요금의 안정화를 위해서 도입된 제도 맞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정산조정계수가 지금 보시는 현재의 산정 기준, 제가 주목하는 지점은 첫 번째, 한전과 발전자회사 간의 재무균형 유지, 그래서 적정 투자 보수율 차이를 유지해주는 현재의 이 기준과 네 번째, 발전자회사 간 최소 자본 비용 상호 보존 및 단기 순손실 방지, 즉 발전사의 단기 순이익을 0 이상으로 유지해주는 이 두 가지 기준에 의해서 정작 초과 수익을 억제하고 전기요금을 안정을 꾀하고자 하는 이 제도의 원래 취지를 몰각하고 한계로 작용하고 있고 기능하고 있다라는 게 본의원의 문제의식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물론 전력거래소에서 담당하는 문제입니다만은 위원님의 지적에 타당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있다고 생각하시죠?
예, 예.
그렇다면 그 개선 방안을 제가 한번 제시하고 싶은데 이 점에 대해서 뭐 사장 취임하신 지 오래되지 않으시니까요. 임기 중에 충분히 검토하셔가지고 장기적으로 저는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요. 이 표를 그대로 놔두시고요. 적정 투자 보수율 차이는 유지하고 인정하되 소위 투자 보수와 발전 원가와의 격차, 즉 이익의 상한선을 저는 지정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과도한 차익을 조정하기 위해서 이 정산조정계수라는 걸 도입을 했는데 그것이 갖는 한계 때문에 제대로 기능하지 못한다면 그러한 상한선을 지정할 필요가 있다. 이런 점을 지적드리는데 검토해 보실 요양이 있습니까?
네, 정부와 전력거래소와 함께 위원님 지적사항을 협의를 하겠습니다.
의향이? 발전자회사의 당기순이익을 0 이상으로, 즉 흑자로 유지해주는 현재의 정책도 우리나라 자본주의 시장 경제 질서에서 아무리 공기업이지만 그래도 이제는 한번 검토해볼 단계가, 그것을 폐지를 검토해볼 단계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저는 결국은 연결 재무제표를 제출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한전 그룹사는 마찬가지긴 해도 각 발전사별로 철저한 평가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측면에서 위원님 지적에 타당성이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사업법상에 지금 있는 소위 정부 승인 차액 계약제도라는 거 아시죠?
네.
예, 이거.
예.